안녕하세요. 땀땀TV 땀땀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전에 위치한 8평 리모델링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공 전 누수로 인한 벽지 손상 및 배관 노출이 미웠던 현장인데요. 원룸을 새놓기 전에 기존 체리 느낌이 아닌 요즘 스타일로 깔끔하고 모던한 리모델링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변했는지 함께 보실까요? 현관을 열면 바로 주방이 있는 구조에 공간이 협소해서 신발장과 가전제품을 둘 공간이 관건이었습니다. 룸과 이어지는 공간은 체리색이 아닌 화이트 여닫이 문으로 막아서 공간을 분리해주고 이 공간은 좀 더 밝은 베이지 색감으로 벽지를 마감했습니다. 또 신발장은 비좁은 현관을 보완하기 위해 공간을 최소화시킬 제품으로 배치해드렸습니다. 주방은 원목과 그레이톤의 조합으로 누구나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 했답니다. 몰딩과 갈색 벽지를 철거하고 남녀노소 유행 타지 않고 모던한 색감으로 벽과 바닥재를 마감해드렸습니다. 원룸에서 욕실도 굉장히 중요하죠? 초록색과 체리색의 조합이었던 욕실은 수납 공간과 모던함을 모두 잡은 욕실로 리모델링 되었습니다. 바닥 타일과 벽 타일을 통일하고 세면대 쪽에 포인트 타일을 매치했습니다. 작은 욕실이지만 수납과 디자인 모두 놓치지 않았답니다. 베란다 공간도 깔끔하게 마감. 창문 쪽은 블라인드를 달아드렸어요. 이렇게 작지만 깔끔한 공간이 완성되었답니다. 8평 원룸 리모델링 어떠신가요? 충분히 깔끔한 원룸이 되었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